네. 자, 십일 여왕에 삼 저글링 그리고 백일업. <laughs> 야, 딜 바뀌는 거 봐. 개 미쳤다. 어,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입니다. 오 점 삼 버전. 자, 이번 녹색 자리, 매직 자리하고 레어 자리 골리앗입니다. 요번 판 클리어 시 삼 연클로 마이너스 일 클 추가로 날로 먹을 수 있습니다. 자, 가보죠. 음, 그니까.
준비가 끝났다.
아, 이러면은 굳이 붙이는 것보다 그냥 탱크에 매스, 아니 그냥 스카우트 업글 줘가지고 요걸로 일단 살아 넘겨야겠는데? 붙었다가 괜히 어정쩡한 거 나오면은 또 밥도 안 되니까 요렇게 일단 가보죠. 어, 뭐야? 어? 이러면 얘도 봐. 아, 이런 스카우트 업글 누른 거 조금 아깝긴 한데 그래도 라인 든든이고 그나마 그녀가 열렸고 나쁘진 않고 현식 개수는 조금 별로다. 다섯 개. 네, 캔디 어서 오십시오. 아, 이번에는 좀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아우, 운돈하다. 야, 클래스 있어, 클래스 있어. 어, 없는 건데? 이야, 잠깐만. 레이스? 레편, 레편. 이거 빨리 잡는 거 봐서 그냥 일 게임 돌릴게요. 조금 빨리 잡아서 돌려, 빨리 좀 일찍 돌려도 될 것 같아. 그렇지.
맛있죠?
오, 맛있죠. 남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팔 지금, 아, 업글 안 들어갔구나. 그죠? 오. 아. 잠깐만. 아, 요거 붙여봤어야 되나?
준비됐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고. 에, 먹겠지? 맛있다.
끝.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아, 일개미. 시민 안 쓰고 이킹박까지 금방 가겠는데? 야, 벌써 벌써 천 원이야. 일단은 그러면 구라 천이백 원, 심라 천육백 원이죠. 시민 안 들어가도. 어, 혹시 옥구리 그거 아세요? 과거에 계신가 또 캣님?
공격을 시작하자.
옥구리 그 최대 데미지 하려면 몇 억까지 눌러야 되는지? 이거 과거 또 열려있나? 과거에 계신가? 어, 과거 열려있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광전사와 준비되었는가?
오, 이개미, 아, 파님 아직 못 드셨네. 이건 십일 화 때 뺄게요. 백이십사, 그죠? 그쯤이었던 걸로 나도 기억을 해가지고 다음에 한 백이십, 백이십오까지 한번 눌러봐야겠다. 백이십오 리셋. 오케이, 확인.
이게 좀 많지?
<laughs> 좀 전에 우리 파랑님 다른 분이 칠족불 해주셔서 신나서 했는데 <laughs> 넘어가 버렸어. 오, 웬열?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라.
자, 삼개미 한번 돌렸어요. <laughs> 미신이 세 개 깠어. 아, 근데 뭔 느낌인지는 알겠다. 오! 네 옆에서 해줬어. 그러면서 이제 호다닥 누르는 게 이렇게 눈에 보이지?
공격을 시작하자.
잠깐만, 여고 네 개. 아, 요거 안 붙였으면 여섯 개긴 한데? 그럼 이 개미 못 먹었을 거니까 또이 또이. 어, 뭐야 이거? 아, 육십 몇 업 했는데 두 명이 지옥불 빼면, 아, 그게 더 세져가지고.
제 관심을 끄셨군요.
그러네. 와, 진짜 조심해서 눌러야겠다, 두 번은.
광전사와
음, 콜바리 고맙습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자, 얼럭키 좋고, 요 정도면 잡을만 하지 않나?
준비가 끝났다.
데미지 육만이 아니고, 오. 어, 원가 나이스. 기훈이 형 마무리하자.
전투 준비 완료.
오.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대인민족을 맞이하라.
와, 매평 좋아.
공격을 시작하자.
어, 요거 마지막? 요거 벌처 마지막? 골리앗 좋고, 어, 다크 보고, 원가 팔고, 그렇지, 기훈이 형하고,
기운이 토리다스.
이바. 마지막, 마지막 요거. 미쳤나봐. 히드라? 점드라? 음흠.
확 질러버릴까요?
아, 그게 곱하기 곱하기 삼 느낌이구나.
광전사와 혈통 준비되었는가?
진짜 조심해서 눌렀는데? 미리 누르면 안 되겠다. 그러면 미리 눌렀다가 <laughs> 한 명 더 깨는 순간 나락이네.
공격을 시작하자.
촉수 하나, 아비터 세 개, 아칸 두 개, 여고 여섯 개.
준비가 끝났다.
어, 아칸 세 개 나이스.
도움이 필요한가?
아, 이거 여고 하나만 주지. 다 왔구만.
전투 준비 완료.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리얼 삼, 아, 그거 수치로 다 보셨어요?
나 기다리고 있다고.
아, 촉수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그냥 이거 미네랄로 가? <laughs> 미네랄로 가? 미네랄로 가서 매직 자리하고 촉수 두 개 그냥 다 뽑는다는 마인드로 가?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그냥 일단 이걸로 맞고, 그냥 딴 거 다 있죠. 딴 거 다 있으니까 그냥 이십 라 받으면 촉수 두 개 들어가고, 기구 한 다음에 아칸만 붙이고, 어, 아칸만 붙이고, 삼, 안 나오면, 어, 일단은 아비터까지 붙여서 삼 게임 먹고 요렇게 가야겠는데?
광전사와 혈통 준비되었는가?
어, 한번 계산해봐야겠다.
어우, 왜 이렇게 무섭냐, 씨. 훅스 들어가야 되죠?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디스트릭트 나인 아칸 보고 골리앗, 그 다음에 저글링. 오! 어, 레이스 있는데? 노멀 레이스. 노멀 레이스면 다 싸면서 저거죠? 이봐. 아, 이거 여고만 잘 나왔어도, 요거 하나만 더 나왔어도 인생 달라졌는데. 오이고.
전투 준비 완료.
점.
전투 준비 완료.
아, 레이스 하나. 아, 리버에 곧 탈 것 같아도 이거 건드리기 싫은데. <laughs> 너무 욕심인가? 와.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됐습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어, 가디언 이치다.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자, 이치 비성, 그렇지. 그 다음에 이러면 골리앗 세 개 들어가서 어, 알자리 천년하고. 오이고. 가자. 아이, 왜아니 어서 오십시오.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핫. 음, 맛있다. 어이구, 주작다스. 주작다스 맛있고, 벌드뮤, 탱, 아디, 하드디. 어, 파베 때문에 안 되나보다. 파베 들어가서 사십 인디펜던스. 그리고 오리버 딱 풀렸다잉. 그러면 일단 두 개 팔고 리버 에픽 해야 되죠.
일단 돈 써가지고 촉수랑 레이스 찾고 기군했고, 어 일단 촉수랑 레이스 찾고 탄핵 캐리어 찾는 느낌으로.
전투 준비 완료.
오, 나이스.
광전사와 혈투는
와. <laughs> 아니 뭐야? 어, 이치, 아, 이치래. 점드라 했고 이치도 했죠. 아까 가디언 박으면서 유니크 마린 두 개. 꿈각 봐도 되겠는데? 두 개면? 하나 더 뽑고 봐야 되나? 일단은 일단 무지성 붙이자. 국군보다는 지금 저게 더 중요해. 탄핵 캐리어 찾는 게. 저글링 다칸, 저글링 두 개, 다칸 두 개, 마린 두 개. 위선했고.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면
준비가 끝났다.
어, 라이프 좋아.
아둔 토리다스. 좋았어.
어, 나 맞다. 리버 한 개만 있으면 되잖아. 또 숙제 생겼다. 히드라 봐도 되죠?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잭 윙코스.
아둔 토리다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이러면 글링이 세 개. 오케이. 이런 여왕이나 탄핵이나 둘 중에 하나 나오면은 그냥 싹 밀어버릴게요. 어, 네 개? 네 개까지 필요 없는데? 오케이, 이따 짝 맞추는 거고.
준비가 끝났다.
나 실망한다.
아, 까비. 탱탱탱. 오, 예. 이거는 국군부터 가죠. 국군하고 두 번 붙일 각 보자.
광전사와 혈 달릴 준비를 하는가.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다크 디파일러. 매스 이제 세 개면 되고, 한번 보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수세기 한번 보고, 발키리 보고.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오, 캐리어 나쁘지 않고.
대군주를
여고 다크 디파일러. 파벳, 파벳.
내 생각을 읽.
아이고, 복순일이야. 어서와요.
아둔 토리다스. 명령을 내리시죠. 좋았어.
아, 유니크 말이 안 나오네.
도움이 필요한가?
오, 킹왕.
칼날 여왕이다.
자, 그러면 노멀 마린 세 개. 어, 아직도 하나도 안 나왔어? 그렇지, 네 개 됐고, 마린 들어가서 국군하고, 여기서 이제 탄핵 찾으면 되는 거야.
공격을 시작하자.
내가 바 내가 칼날 칼날 여왕이다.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오이씨.
전투 준비
오, 갑자기 매콤해졌다. 어우.
내가 칼날 여왕이다.
어머, 어머, 어머. 여기 아직 에픽 안 받고. 하나 있고. 어, 보창 먼저 해야 될 듯, 보창 먼저 해야 될 듯. 어씨, 심상치 않은데, 이거. 일단은 보물창고, 울트라 셋, 촉수 셋, 저글링 셋, 여, 여왕 하나, 스카웃 둘, 매스 둘, 아비터 둘, 캐리어 하나.
도움이 필요한가?
어, 아비터 둘 좋고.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울트라 세 개, 그 다음에 스카웃 두 개, 매스 두 개, 아비터 두 개, 촉수 세 개. 어, 촉수 두 개 들어갈게요.
뭐죠? 껌이지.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보물창고 하고.
내가 칼날 여왕이다.
아니. <laughs> 진짜 미쳐. 아, 미쳐버리겠네. 일단 요걸로 일단 비벼보고. 이러면, 이러면 진짜 무조건 탄핵은 뽑아야 되는데. 블링이 둘? 오케이, 오케이.
내가 칼날 여왕.
오? 아니, 미친? 나 팔여왕? 이거 내가 열 개 정도 뽑아주면 여덟 개 정도는 도와줄만 하지 않나? 네, 세, 지금 네 명 다 있는데? 그럼 이제 아비터 쨍링 아까 했죠? 그죠? 아비터 필요 없고.
필요한가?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가 끝났다.
하벤 남고.
전투 준비 완료. 아둔 토리다스.
리버, 그렇지. 아니요, 촉수를 지금도 좀 들고 있어야 되나? 그때 보니까 촉수가 좀 딜 좀 하는 것 같아서 촉수를 조금 킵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가디언.
매스 세 개면 되고, 아니지, 이제 매스. 어? 나 탈모 안 했나 이번 판? 아, 탈모 안 했구나. 매스 세 개 필요하네.
준비가 끝났다.
파벳, 발키리압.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오케이.
Nuclear launch detected.
오! 됐다. 됐다 됐다. 이러면 할만하다. 그러면 촉수 디바 있고 dragoon 있으면 되죠. 노멀 드라, 노멀 스카웃 어 다 있고. 그러면 그냥 rare dragoon 박을게요. 엔젤 게임스.
엔젤 게임즈.
그러면 나 에픽 시민이 세 개. 나 그러면 나 구, 구여왕 가능. 잠깐만. 빨리 아직 에픽 안 받고. 여기 두 개, 십일, 십이, 십삼. 그럼 다섯 개 미죠. 얼추 일단은 뭐 빨리 해서 한 두 개는 나올 거고. 얼추 되겠는데? 잠깐 천, 잠깐 나 천사 했죠? 그럼 이제 리버 다 팔아도 되고. 음, 이제 삐까삐까 선망 두 개 남았다, 그죠? 어, 나 근데 지옥불이 없구나. 어, 리버 나이스.
광전사와 달릴 준비를 하는가?
아, 잠깐만. 삐까삐까 안 했는데 매수 붙였다.
Nuclear launch detected. Nuclear launch detected.
아니, 아. 딜 확실한 친구가 나와주는 게 좋았는데. 그래도 매스 하나 다시, 어, 세 개 됐다. 매스 세 개 됐고. 여고 다크, 파벳, 매스. 위에 매스 하나 더 있고. 마린, dragoon, 촉수.
대군주를 맞이하라.
구백구십 킬.
내가 바로 칼날 여왕이다.
오. 나 일단 열 개. 나 열 개. <laughs> 야, 씨. 열 개, 열 개. 일단, 일단 촉수 이제 아껴봐. 오케이, 탈모 좋고. 그럼 매수 붙여도 되고. 일단 레어 조금만 볼게요. 촉수 드라, 아니 이제 촉수 파벳 아비터, 촉수 파벳 아비터, 촉수 파벳 아비터. 아, 촉수를 왜 봐? 아이.
달릴 준비를 하는가?
오, 최고야.
칠여왕? 오케이. 그러면 나, 나 열 개지. 어, 그럼 됐음. <laughs> 이러면 여왕 유산이 된 거고, 음... 여왕 유산 됐으면 그냥 레어 마저 보죠. 잠깐만. 일단 dragoon 하나만 봐야지 지금. Rapid 나와도 저거 하면 못, 못 뽑잖아. 그냥 봐야 될 것 같죠? 삐까삐까 버리고 선망 정도 먹으면 감사합니다 정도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여왕 세 개 들어가야 되니까.
내가 갈망이 난 한 명만.
와, 아니 <laughs> 나 일단 열한 개? 일단 열한 개? 하나 더 뽑으면 모른다 이거? 오, 아, Rapid. 잠깐만, 야, 지옥불 안 나오냐? 지옥불 나와도 돼 이러면? 이러면 원까면 하나 보고 리버?
준비가 끝났다. 아, 드디어.
이거 조금 욕심 내볼게. 이거 히드라 그냥 붙일게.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아, 지옥불 어디 갔냐? 아, 한 분에 너무 아쉽구만.
내, 내,
와, 거기다 저글링으로 나와서 야, 존나 세겠는데? 와, 아, 한 부대 조금 아깝지만 네, 열한 마리 많이 뽑았죠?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야, 존나 셀 것 같은데. 자, 십일 여왕에 삼 저글링 그리고 백일업. <laughs> 야, 딜 바뀌는 거 봐. 개 미쳤다. 클, 리, 어, 컷. 야.